자, 케이스 십사구요. 어, 모모 사이에 뭐뭐 오도록 그런 말이 있는 문장이 있을 거야. 근데 여러분들의 경우의 수는요, 지금 이런 말이 있는 것들이 순수하게 이것만 나오는 경우도 많지만 거기에다가 딴 조건들이 막 섞여 있는 거야. 근데 이걸 여러분들이 그걸 적당히 그걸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이 경우의 수는 한 번에 풀 생각하지 마시고 케이스를 여러 개를 나눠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근데 먼저 봐봐. 만약에 문제 풀 때 모모 사이에 모모가 오도록 나열하도록 하자 라는 말 나오게 되면 쌤 이렇게 할게. 쌤은 박스를 만들게요. 박스. 이게 박스가 뭐냐 봐봐. 멍 때리지 마시고요. 만약에 부모 사이에 자식이 두 명이 왔어. 아니, 부모 사이에 자식 두 명이야. 그럼 몇 칸 필요하죠? 네 칸 필요하죠? 맞나요? 그러니까 박스를 네 칸을 만들라는 얘기인 거야. 다시 한번. 부모 사이에 자식이 세 명 왔어. 몇 칸 필요하죠? 다섯 칸 필요하죠? 맞아요? 만약 그런 거 이해 못하는 사람은 국어가 안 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봐봐. 만약에 모모 사이에 모모가 오도록 나열하다. 그러면은 쌤은 이걸 이렇게 할게. 박스를 제작하여, 박스를 제작하여 당연히 뭐야? 하나처럼 취급하여 나열시킨 후, 취급하여 나열시킨 후 다시, 다시 박스 안을 나열시키면 될 겁니다. 다시 한번, 박스를 제작했으니까 박스를 하나처럼 취급하여 나열시켜. 됐니? 그럼 끝난 거예요, 이제. 다시 박스 안에 올 것만 해결해 주면 되는 거야. 자, 이해 안 되는 사람 몰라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자, 부모와 자식 다섯 명을 나열시킨대. 그럼 총 일곱 명이 있는 거죠? 일곱 명 있는 거야. 자, 근데 부모 사이에 자식 두 명이 왔어. 그럼 박스 몇 칸 필요해? 네 칸 필요하죠. 자, 이거 이해 안 돼. 다시. 아니, 부모 사이에 자식 두 명 왔어. 그럼 네 칸 필요하잖아. 맞아. 그러니까 박스를 네 칸을 만들란 말이야. 네 칸을. 네 칸을. 자, 박스 만들었어. 자, 총 일곱 명이지. 그럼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은 이러한 그림이 돼야 돼. 맞나? 총 일곱 명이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명. 맞아? 자, 근데 봐봐. 얘를 하나처럼 취급하여 나열시킨다 그랬어. 그럼 총 몇 명 나열이야? 네 명 나열인 거지? 사 팩토리얼.
자, 나열시켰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박스 안. 자, 요게 박스 안 나열시키면 돼. 박스 안. 자, 가보자. 자, 먼저 여기에 누가 오는 거죠? 자식들 온다 그랬지. 몇 명 와야 돼? 두 명. 아니, 그럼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와야 되거든? 그럼 여기 오, 사 아니야? 근데 좀 유식하게 하면 이거지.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았는데 나열시킨다. 그러니까 오, 피, 이. 이게 뭐냐? 자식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누가 올 거냐 그 말인 거야. 오케이? 됐지? 자, 끝이 아니야. 끝이 아니야. 자, 곱하기 얼마 해야 될 것 같아? 이 해야 됩니다. 자, 곱하기는 왜 할까요? 그렇죠. 여기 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, 아빠, 엄마. 결정하는 게 두 가지란 말이야. 되니? 자, 그럼 이게 바로 뭐다? 이거 나열시키는 방법이야. 되니? 하나 더 볼 거예요. 자, 이번엔 부모 사이에 다시 세 명 오도록. 자, 그럼 봐봐. 자, 박스 몇 칸 만들어? 다섯 칸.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아예 구호가 안 되는 겁니다. 됐지? 자, 총 일곱 명이니까 그림은 이러한 그림이 될 거야. 일곱 명이니까. 되니? 자, 그럼 나열시키자. 다시 한번 박스를 제작했습니다. 하나처럼 취급하여 나열시키자. 총 몇 명 나열하는 거야? 세 명. 맞나? 하나, 둘, 셋. 자, 삼 팩토리얼. 그럼 이제 끝난 겁니다. 이제 박스 안만 해결해주면 되는 거예요. 됐니? 자, 박스 안이야. 자, 여기 박스 안. 자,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와야 되거든. 그치? 근데 순서가 있는 거야. 그럼 뭐 되는 거야? P. 그러니까 여기는 오, P, 삼. 이게 뭐냐? 박스 안에 아들, 애들이 누가 올 거냐. 그렇죠? 자, 곱하기 얼마 한다? 이 한다. 자, 이는 뭐야? 엄마, 아빠 바뀌는 거. 됐습니까? 자, 이렇게 모모 사이에 모모 오도록 이런 말 오게 되면 이런 식 패턴에다가 아마 어떤 딴 조건이 있으면 그것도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야. 됐지? 자, 한번 대표 기출 가볼게요. 자, 사백오십육 번입니다. 자, 일곱 개의 숫자가 있습니다. 근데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나열한대요. 근데 일, 사와 오 사이에 아니 한 개의 홀수, 한 개의 짝수? 자, 그럼 몇 칸 만들어야 되는 거죠? 네 칸. 맞나요? 자, 이렇게 네 칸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왜? 사와 오 사이에 한 개의 홀수와 한 개의 짝수니까. 근데 아니 봐봐. 뒤에 지금 그림이 홀수는 일, 삼, 오, 칠이고요. 괜히 짝수는 이, 사, 육인데 어? 사와 오는 썼어. 맞아? 자, 그럼 총 몇 개 나열하는 거죠? 일곱 개니까 그림은 이러한 그림 맞습니까?
맞아요? 자, 나열시키자. 그럼 뭐 되는 거야? 사 factorial. 자, 이제 박스 안 해결하면 되겠지? 박스 안. 자, 근데 이 박스 안에, 자, 박스 안에, 자, 뭐가 온다 그랬냐면요. 한 개의 홀수와 한 개의 짝수가 온다 그랬어. 아니, 얘 홀수인데 오는 써먹었잖아. 그럼 홀수는 게 몇 가지야? 세 가지. 당연히. 일이냐, 삼이냐, 칠이냐? 세 가지. 자, 이번에는, 자, 짝수 이, 사, 육 중에 사 썼어. 몇 가지? 두 가지. 자, 잠깐만. 근데 얘는 그럼 뭐냐? 짝수 골랐는데 아직 바뀌는 건 안 한 거지. 곱하기 뭐 해야 돼? 이 팩. 뭐 이나 이 팩 같은 거지만, 맞나요? 하지만 나열시키는 거니까 이 factorial이죠. 다시 한번. 얘는 홀수 고르는 거, 얘는 짝수 고르는 거, 얘는 그 짝수 홀수를 나열시키는 거. 오케이? 이해돼? 자, 곱하기. 여기 지금 안 했죠. 그치? 이 노란색은 얘야. 자, 얘네들은 뭐지? 사와 오를 바꾸는 거. 맞나요? 오케이? 곱하기 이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쌤이 이 팩이랑 이랑 같은 개념이 곱하기 이지만 쌤이 왜 팩이랑 이를 따로 하냐면은 이는 바꾸는 거고 이 팩은 그 두 명이지만 나열시키는 개념이란 말이야. 곱하기 이는 바뀌는 개념으로 본 거고 팩은 나열시키는 개념이라고. 알겠니? 오케이? 자, 답은 그래서 뭐냐? 얘는 이십사에다가 곱하기 여기 얼마야? 얘도 이십사 맞아요? 됐니? 그럼 이 얼마냐? 일단 끝에는 뭐 나와야 돼? 육밖에 안 되네요. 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됐죠?